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자, 시작하기에 앞서서 세팅을 좀 해놓고 시작을 할게요. 안녕하세요. 페퍼민트, 유칼립투스. 이렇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는 듯한 그런 느낌이죠? <laughs> Happy Thursday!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목소리 다들 잘 들리시나요? 좀 전에 제가 급하게 한 1시간 정도 전에 스토리로 여름철 지금 딱 사용하시면 좋은 쿨링 스프레이를 만들어 보겠다고 공유를 했는데 조금만 더 있다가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덥죠? 요즘에 날씨. 여기도 굉장히 덥습니다. 매일 한 36도? 거의 40도까지도 올라가는 날도 있고 36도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34에서 36도 정도 왔다 갔다 하는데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제가 그 쿨링 스프레이를 아까 제가 목에 한 거는 제가 라이브 하기 전에 매일 바르는 자신감 up 시켜주는 그런 블렌드예요. 원활한 커뮤니케이션, 원활한 소통을 위한 블렌드인데 이 안에 스피어민트랑 라벤더가 들어가 있거든요. 평상시 말하는 거 조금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게 떨리거나 이런 분들은 요 블렌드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저희 아이들한테도 제가 가끔 사용을 해주는데 요런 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그 여름철에 딱 사용하기 좋은 쿨링 스프레이를 만들어 볼 건데요. 다들 지금 많이 더운데 어떻게 더위 극복하고 계신지도 궁금합니다. 저는 좀 전에 사실 한 30분 정도 잤어요. 그래서 약간 늦게 일어나가지고 라이브에 조금 늦었는데 너무 더우면은 나른하고 무기력한 느낌이 가끔 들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제가 제 몸 그 리듬을 보면은 보통 5시 정도가 가장 조금 나른한 시간 같아요. 그래서 그때 보통 한 20, 30분이라도 낮잠을 자는 편인데 오늘은 안 자고 버티다가 안 될 것 같아서 살짝 누워서 자고 일어났는데, 안녕하세요. 여름철 건강관리 여러분 다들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도 궁금하고, 요즘에 한국은 확진자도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여기는 마스크 벗은 지도 오래됐고 코로나는 끝난 느낌이 사실 들기는 하는데 한국은 아직 그게 아니기 때문에 빨리 좋은 날이 와야 되는데 더운데 마스크까지 끼려면 너무너무 힘들잖아요, 사실. 그죠? 오늘 그래서 제가 누구나 에센셜 오일 활용하시는 분들이라면 <clears throat> 쉽게 따라 하실 수가 있는 쿨링 스프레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페퍼민트로 발라주셨다고 잘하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쿨링 스프레이를 만들 건데 오늘 들어가는 재료도 굉장히 간단하고, 그리고 에센셜 오일로 평상시 DIY 하시는 분들은 아마 재료가 다들 있으실 것 같은데 일단 재료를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스프레이 병이 많이 없어가지고 100ml짜리 이 미스트 병을 가지고 왔는데, 유리병으로 된, 갈색 유리병으로 된 스프레이 병도 좋고 또는 스테인레스로 된 병도 좋고요. 이런 스프레이 타입의 100ml 사이즈 저는 준비를 했고요. 100ml 사이즈가 딱 좋습니다, 여러분. 100ml 사이즈의 스프레이 병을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위치하젤 같은 경우에는 있으면 좋고 없어도 괜찮습니다. 없으신 분들은 그냥 물로 대체하시면 좋고, 있으신 분들은 요 위치하젤 토너 무향 그리고 무알콜로 된 제품을 있으시면 활용을 하시면 좋고요. 여기다가 여름철에 거의 모든 스킨케어에 빠지지 않고 들어가는 제품 중에 하나가 제 개인적으로 바로 이 알로베라 젤입니다, 여러분. 알로베라 젤이 피부 진정에 아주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특히 여름철 햇빛으로부터 노출이 많이 되면 화상도 입을 수 있고 진정이 필수잖아요. 그래서 이 알로베라 젤이 오늘 레시피에는 꼭 필요하니까 요거는 가지고 있으면 두루두루 아주 잘 쓸 수 있으니까 가지고 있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통 저는 조금 이거보다 더 젤 타입으로 된 알로베라 젤을 썼는데 그게 아무래도 조금 더 젤 타입이다 보니까 스킨케어에 넣어서 더해서 쓸 때 조금 불편한 감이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섞으면 섞어서 써야 되고 섞지 않으면 이 알로베라 젤이 아무래도 무겁기 때문에 밑에 다 가라앉고, 근데 이거는 조금 더 액상 타입이어가지고 되게 잘 섞이고 이런 스프레이, 얇은 스프레이 병도 부담 없이 잘 나오는 걸로 제가 자주 썼던 그런 제품입니다. 참고로 여러분, 알로베라 젤 선택하실 때 이 100% 순수한 알로베라 젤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보통 97%, 93%, 99% 요렇게 다 있는데 꼭 오가닉으로 된 아무래도 알로에 다른 게 안 들어간 그게 가장 좋으니까 이것도 사실 다른 게 살짝 섞였어요. 99.75가 오가닉 알로베라입니다. 99.75. 근데 어쨌든 그거를 조금 참고해서 여러분들께서 선택하실 때 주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 알로베라 젤 필요하고 그 다음에 에센셜 오일이 필요한데 여름철 필수 오일 중에 하나죠. 아까 어떤 분께서 말씀을 주셨는데 여름철 피부 진정에 아주 필수 오일 라벤더 무조건 들어갈 건데 오늘은 라벤더는 안 쓸 거고 이거는 쿨링 스프레이이기 때문에 바로 이 페퍼민트입니다, 여러분. 대표적인 쿨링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오일이잖아요. 이 페퍼민트, 그 다음에 유칼립투스, 그리고 지금 넣을까 말까 생각 중인데 있으신 분들은 요 바질 또 하시면 좋고 향이 조금 강하다 하시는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는 꼭 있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페퍼민트, 유칼립투스, 그리고 옵션으로 바질까지 이렇게 해서 액상 타입도 있어요. 이게 훨씬 더 쓰기는 편해요, 사실. 헤어 스프레이도 그렇고 헤어 미스트나 이런 스프레이도 그렇고 스킨케어에 더해서 쓸 때 요게 사실 조금 더 편하긴 합니다. 요렇게 해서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증류물을 조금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요렇게 되게 간단하죠? 생각보다? <laughs> 알로베라 젤, 위치하젤, 증류물 또는 정수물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100ml짜리 스프레이병, 그리고 저는 유칼립투스, 페퍼민트, 바질. 요거 페퍼민트랑 유칼립투스는 꼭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요런 100ml짜리 스프레이병, 유리병이 가장 좋아요. 갈색 유리병이 가장, 가장 좋은데 지금 없기 때문에. 그리고 참고로 갈색 유리병은 분사했을 때 약간 이 미스트처럼은 안 나오는 그게 또 있잖아요. 써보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요 뿌렸을 때 이 느낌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잘 나오고 여러 개 안개 분사라고 하죠. 요런 걸 좋아해서 요거를 자주 쓰는 편인데, 요 스프레이 병에다가 여러분 알로베라 젤을 2 테이블스푼을 넣을 거예요. 알로베라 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 목소리 다들 잘 들리시나요? 너무 빨리 얘기하는 거 아닌가? 왠지 라이브가 10분도 안 돼서 끝날 것 같은 이런 느낌적인 <laughs> 느낌이 드는데, 이 알로베라 젤을 2 테이블스푼을 검은 이 스프레이 병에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냥 눈대중으로 부을게요. 요 정도면 2 테이블스푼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2 테이블스푼 정도 넣었고, 잠시만요. 긴장하면 나오는 콧물. <laughs> <laughs> 알로베라 젤을 여기다가 2 테이블 스푼을 넣었고, 요 총 3가지 오일 또는 2가지 오일을 토탈 지금 100ml 기준에 20방울이 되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일단 이 세 가지가 잘 어울리는 향인데 만약에 사람마다 다 취향이 다르니까 안 좋아하는 오일이 여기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넣기 전에 요 세 가지를 같이 뚜껑을 열고 이렇게 코에서 주변에서 이렇게 돌림으로 해서 향을 맡아보는 것도 내가 끌리는 향인지 좋은 향인지 별론지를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붓기 전에 코에다가 이렇게 한번 굴려보세요. 너무너무 좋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바질 오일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몸이 피곤하거나 만성 피로가 있으신 분들, 평상시 되게 처지고 이러신 분들은 바질 오일 꼭 베스트 프렌드 하시면 좋거든요. 부신 부분에다 직접적으로 도포해 주셔도 좋고, 평상시 디퓨저 많이 해도 피곤함 자주 느끼시는 분들은 up 시켜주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니까 그런 게 있으신 분들은 바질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요 세 가지가 지금 조합이 굉장히 잘 맞는데 요거를 각각 8방울씩 저는 토탈 그래서 24방울이 되게끔, 또는 지금 토탈 20방울이니까 8, 8, 16, 8방울, 8방울, 그 다음에 4방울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바질 4방울, 그 다음에 페퍼민트 유칼립투스 8방울씩을 이 안에다가 넣도록 할게요. 페퍼민트 같은 경우는 어이구, 대표적인 쿨링의 특성을 가진 그런 오일이죠. 한국인들이 굉장히 필요하고 사랑한다는 그런 오일 중에 하나로서 굉장한, 우리가 잘 모를 수 있는데 굉장한 그 항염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 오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평상시 그 두피 블렌드 활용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두피 블렌드에 빠지지 않고 들어가는 게 바로 이 페퍼민트거든요. 항염 특성도 강하고 열을 내려주는 그런 특성도 강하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평상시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 그리고 두통이나 편두통이 심하신 분들 또한 페퍼민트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유칼립투스 또한 여러분 굉장한 강력한 항바이러스, 그 다음에 항염, 항균 등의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호흡기에 빠지지 않고 언급이 되는 그런 오일이죠. 평상시 기침이 있으시거나 호흡기 이슈가 있으신 분들은 유칼립투스 방향 많이 하시고 또는 블렌드 만들어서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것도 8방울을 넣도록 할게요. 오케이. 그 다음에 바질 오일 향을 한번 맡아보세요. 아직 안 맡아보신 분들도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좋아하는 그런 향이에요. 피곤할 때 이 향을 맡으면 정신이 번쩍 드는 그런 부신 피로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바질 오일을 4방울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4방울 넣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여러분 위치하젤로 전부 채워주셔도 좋고 또는 증류물로 다 해도 됩니다. 근데 저는 위치하젤 2 테이블스푼을 여기다 넣고 나머지를 증류물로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넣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증류물로. 검은색이라서 얼만큼 채워주는가 잘 안 보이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 선까지 넣으면 딱 맞거든요. 이렇게 해서 조금 여분이 있어가지고 잘 섞이게 이렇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긴장하지 마세요. <laughs> 긴장 오늘은 안 했는데. <laughs> 오케이. 저도 보고 싶었습니다. 오랜만이에요. <laughs> 오케이. 요 상태에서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얼굴에는 안 뿌리시는 게 좋겠죠. 왜냐면 페퍼민트가 있기 때문에 눈에 닿으면 굉장히 자극적이고 따가울 수가 있으니까 눈 부분은 피해 주시고, 여름철 외출하고 돌아와서 쿨링하고 싶은데 에어컨 틀고서 이렇게 차가운 공기 돌려면 또 시간 걸리고 하잖아요. 그리고 밤에 자다가도 더워져가지고 깨실 때 종종 있으신데 그런 경우에 몸 전체 팔이나 등 다 발라주셔도 좋고 평상시 냉장고 보관하시면 더 좋습니다, 여러분. 이미 이 페퍼민트의 쿨링 특성이 있기 때문에 냉장고에 보관하면 더 시원함을 많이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일단 팔뚝에다 뿌려보도록 할게요. 향이 안 나나? 잠깐만, 왜 향이 안 나지? 내가 지금 제가 잘 못 맡는 건가? 납니다. 강하지는 않게 나요, 사실. 생각보다 좀 향이 약해서 조금 놀라운데 더 넣어도 될 것 같은. 잠시만요. 페퍼민트를 조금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되게 강한 향을 예상했는데 향이 조금 25방울에서 30방울까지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러니까 좀 낫네요. 확실히 화하고 시원한 느낌이 확 전달이 되는데 평상시 여름철 쿨링 스프레이로 집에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외출하실 때 들고 다니면서 어차피 반팔, 반바지 많이 입으시잖아요, 여름철에. 그런 부분에다가 뿌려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쉽죠, 여러분? 약하면 얼굴에 뿌려도 될 것 같아요. 눈만 가리면 사실 얼굴에 뿌려도 됩니다.
눈만, 아니면 눈을 좀 가리고 뿌려도 상관은 없을 것 같고, 근데 다시 한번 자극이 될 수가 있으니까 피부에 따라서 다 얼굴은 조금 피해 주시는 게 기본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페퍼민트 눈에 들어가거나 이 주위에 닿으면 너무 따갑더라고요. 그래서 다 저 같진 않겠지만 그래도 참고하셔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간단하죠? <laughs> 냉장고 보관하면 돼요. 네. 더 시원하죠. 훨씬 더 시원하고 쉽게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여러 개 만들어가지고 냉장고에 뿌려놓고 수시로 여름철에 뿌려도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이게 조금 사이즈가 크다 하시는 분들은 좀 작은 사이즈의 병 또 판매하잖아요. 그거 도테라에서 판매하는 그 50ml짜리 그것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파란 그 병 또는 플라스틱은 피하시는 게 좋지만 어쨌든 거기다 하셔도 좋은데, 이렇게 만들어서 크게 만들어서 덜어서 가지고 다니면서 활용하셔도 좋고요. 이렇게 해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시원해요. 제가 살짝 눈을 가리고 얼굴에다 뿌려볼까요? 눈에 닿으면 안 되니까. 굉장히 시원해요. <laughs> 굉장히 시원하고 향도 좋고. 저 사실 진짜 졸렸거든요, 이거 라이브 하기 전에. 근데 그것도 확 깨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 예이! 바로 만들어 보세요. 어르신분들도 사용하기 좋을 것 같고. 바디 스프레이도 300ml 금방 씁니다. 맞아요. 이게 되게 금방 많이 많이 나오고 금방 써요. 사실 100ml 만들어도. 몇 번 뿌리면 벌레 퇴치제로도 저는 이런 병을 쓰는데 몇 번 뿌리고 나면 다 쓰거든요. <laughs> 눈은 소중하니까 <laughs> 이렇게 가리고. 여러분 궁금하신 거 없으신가요? 초스피드로 끝난 라이브. 그리고 제가 조만간, 날짜는 정확히 공지는 안 하겠지만 조만간 여름철 사용하시면 좋은 장기간 햇빛으로부터 노출 후에 바르면 좋은 그 애프터선 스프레이를 조만간 또 공유를 하도록 할게요. 페퍼민트 들어간 그 헤어 스프레이 두피 진짜 시원하죠. 거기다가 저는 요즘에 그 타임을 같이 넣어서 쓰거든요, 여러분. 페퍼민트랑 타임이랑 들어가잖아요. 더 시원합니다. 진짜 시원해요, 머리가. 안녕하세요. 이렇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질문이 없으시면 오늘 슬슬 라이브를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나가는 말로 라면 안 먹은 지가 몇 년이 됐거든요. 라면 끊은 지. 근데 오늘 너무너무 뭔가 점심도 늦은 점심을 한 5시에 먹었는데 감자 반쪽에다가 뭐 다이어트식은 아니고 그냥 집에 먹을 게 그거밖에 없어가지고 감자랑 샐러드랑 그다음 또 뭐 하나 먹었는데 옥수수를 먹었어요. 근데 지금 쌀이 없잖아요, 여러분. 여기 탄수화물 다 탄수화물이긴 한데 제 말은 곡물 탄수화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배는 안 고픈데 자극적인 게 땡기는 거예요. 아니, 저희 집에 라면이 없거든요. 라면 사러 가려면 마트를 또 가야 되는데 고민이 되는 거야. 먹을까 말까? <laughs> 안 먹는 게 낫겠죠? 지금 9시인데. <laughs> 더해요. 타임 차. 아, 타임 최고. 나 지금 무슨 말인가 했네. 아로마 로론샵에서 여러분 스프레이, 그 에센셜 오일 액세서리는 이런 거뿐만 아니라 뭐 공병, 그 다음에 뭐 굉장히 많이 다양한 거 판매하고 있으니까 로론샵, 아로마 로론샵 체크 한번 해주시고요. 라면 참아요. <laughs> 집에 만두는 있는데 만두를 좀 먹을까요? <laughs> 물이라도. 다들 어떻게 지내시나요, 여러분? 되게 오랜만에 뵙는 듯한 그런 느낌적인 느낌? 그죠? 날씨도 덥고. 벌써 근데 7월 중순이에요. 그죠? 수분 미스트 제가 그 유튜브에 공유한 거 꽤 되는데 저는 그것만 쓰는 것 같아요. 거의 베이스는. 근데 조만간 또 제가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릴게요. <laughs> 아, 라면, 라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별건 아니지만. 아무튼 여러분, 이게 여름철에 약간 아무래도 덥고 그러다 보니까 이 에센셜 오일 활용하시는 게 조금 이렇게 좀 슬로우 다운 될 수가 있거든요. 근데 꾸준히 사용하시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한 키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몸에서 느끼실 거예요, 아마. 오히려 더 많이 활용하시면 좋은 시기가 사실 여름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여름철에 몸 건강하게 튼튼하게 다지고 겨울 맞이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영양제도 꼭 챙겨 드시고 그리고 에센셜 오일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고. 저는 여기는 진짜 건조랑은, I mean, 습한 거랑은 거리가 전혀 멀어서 보통 그 한국에 가면은 뭐 음료수 같은 거, 음료수나 물, 그리고 얼음 덩어리를 넣으면 이 컵 주위에 물이 엄청 많이 생기잖아요. 진짜 그 뭐라고 하지? 한국말도 생각이 안 나네. 근데 여기는 전혀 그런 게 없거든요. 물 따라도 잠깐 생겼다가 금방 다 마르거든요. 그 정도로 여긴 건조하거든요.
디퓨저도 너무 힘들지 않으시면 주무실 때라도 꼭 활용을 하시면 많이 도움이 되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가기 전에, 거기는 또 강가가 주위에 있으니까 더 그럴 것 같아요. 여기는 전혀. 그래서 여기 살면서 익숙해진 거는 습하지 않아서 어떻게 보면 좋은 거. 근데 습하지 않기 때문에 주름이나 이런 게 더 많이 생길 수 있다는 거. 제 여기 이웃들, 동네 친구들 보면 저보다 막 10살씩 어려요. 20대 후반 막 이런데 피부는 저보다 더 주름이 많아요. 저도 주름이 없는 편이 아닌데 더 많고 건조함이 이렇게 눈에서도 보일 정도? 그 정도로. 근데 신경도 안 쓰고. 신경 쓰는 친구들은 신경 쓰는데 여기도 신경 안 쓰는 사람들은 아예 안 쓰거든요. 한국 사람처럼 피부에 신경 쓰는 사람도 없는 것 같아요. 보면. <laughs> 그죠? 아무튼 여러분, 가기 싫은데 간만에 와서, 그죠? 현지인들은 뭐 그렇죠. <laughs> 아니 근데 관리하는 사람도 엄청 관리하거든요. 막 보톡스랑 필러 이런 거 엄청 맞고 막 하잖아요. Anyway. <laughs> 다들 여러분 오늘 행복한 목요일 <laughs> 되시고요. 오랜만이에요. <laughs> 캘리서 온 친구들이 여기 너무 습해서, 그치. 캘리도 또 건조하니까. 맞아, 맞아. 캘리도. 건조한 날씨에 익숙해진 분들은 습한 데 가면은 좀 그렇더라고요. 저도 여기 날씨 아무래도 제가 여기서 한 15년 살다 보니까 한국 가면 그냥 나가기만 해도 땀이 줄줄줄줄 흐르잖아요. 조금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여러분 아주 중요한 거를 또 공지를 해야겠네요. 오늘 한국 시간으로는 오늘까지 200PV, LRP로 200PV를 하시게 되면 살루벨, 피부 안티에이징 블렌드로 알려진 이 살루벨, 한국에서는 살루벨, 미국에서는 이모텔이라고 불리는데 요거를 오늘까지 200PV를 주문하시게 되면 무료로 받고 그와 더불어 한국에서 아답티브가 무료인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생각이 갑자기 안 나는데 아답티브 맞죠 여러분? 무료 제품, 이달의 무료 제품. 아니구나. 라우렐 리프입니다. <laughs> 쏘리 쏘리. 아답티브는 10% 할인되는 제품이고요. 요 라우렐 리프 호흡기에 아주 탁월한 오일 중에 하나예요. 유칼립투스와 마찬가지로 요거, 그리고 소화기에도 도움이 될 수 있고요. 향 맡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받으신 분들도 꽤 되실 것 같은데 어떤 향인지 좀 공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로렐 리프, 라우렐 리프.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테라실드가 이달의 무료 제품이고 그 다음에 200PV 프로모션은 없습니다. 대신에 미국에서 신규로 150불 이상의 키트를 구매를 하시게 되거나 또는 150불 이상 구매하실 경우에 50불을 도테라 달러로 다시 돌려받습니다, 여러분. 로렐 리프. I'm sorry. <laughs> 로렐 리프입니다. 오늘까지, 한국 시간으로는 오늘까지니까 LRP 아직 안 하신 분들, 수정 아직 안 해놓으신 분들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맞아요. 이지에어보다 살짝 강할 수 있어요. 살짝 강한, 그죠? 진짜 시원한 향이죠. 요걸로 대체해서 해도 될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지금 유칼립투스를 넣었는데 유칼립투스 대신에 laurel leaf로 해서 써도 시원함이 배가가 될 것 같은 그럴 향입니다, 여러분. 아직 Loyalty Reward LRP 아직 안 하신 분들은 도테라의 그 충성 고객님들만을 위한 프로그램 LRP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번 주에 저희 커뮤니티에서 gemstone 크리스탈 또는 gemstone 또는 원석에 대해서 클래스가 있을 예정이에요. 저희 회원님들은 토요일 밤 11시에 줌에서 찾아뵙는 걸로 하고 5mm입니다. 네, 5mm. 5mm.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택배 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5mm입니다. 향 되게 좋아요. 약간 이지에어랑 비슷한 느낌이 있는데 저는 카다맘이랑도 살짝 비슷한 느낌이 있어요. 근데 어쨌든 딱 향 맡으면 딱 느낌이 오지 않나요? 왠지 이거는 호흡기에 도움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저도 이거 여태 안 쓰다가 한국에서 이거 프로모션 뜬 거 보고 쓰기 시작했거든요. 어디 갔지? 여기. <laughs> 자, 여러분 오랜만에 함께 해주신 모든 도테라 러버님들 그리고 저희 회원님들, 인치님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아직 도테라 회원이 아니신 분들, 도테라 제품을 조금 써보시고 싶은데 주저하시는 분들, 제가 샘플도 체험을 하고 있으니까 주저 마시고 한국에 계신 분들도 저희 그 한국에 계신 저희 파트너 사장님들께서 도와주고 계시니까 주저 마시고 연락 주시면 좋겠고요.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 그 다음에 건강한 여름철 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여러분. 바이. 고맙습니다. LRP 잊지 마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바이.